예상대로 당연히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한 사람들이 성적이 더 낮았습니다. 근데 이 저자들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 앞선 상황 앞에서 이 결핍이 느낀 사람들과 이 사람들의 성적을 비교를 해봤습니다. 수면이 부족한 경우와 3,000달러의 압박을 받는 경우 둘 중에 어느 쪽이 결핍의 효과가 더 클까? 라는 것을 봤다는 거죠. 근데 놀랍게도 이 하룻밤을 꼬박 샌 사람보다 3,000달러의 결핍을 느낀 사람들, 3,000달러의 압박감을 느낀 사람들이 오히려 성적이 더 낮았습니다. IQ로 따지면은 약 13점에서 14점이나 차이가 났는데요. 이 통상적으로 IQ는 보통 최우수, 우수, 평균 이상, 평균, 평균 이하, 경계선, 정신지체 이런 식으로 나눠지는데 이 13점이라면은 이 평균에 있는 사람을 이 경계선까지 두 단계나 떨어뜨릴 수 있는 아주 큰 차이입니다. 이 실험이 하는 이야기는 핵심은 그겁니다. 어떤 사람이 시간이나 돈에 대해서 결핍을 느끼게 되면은 그 사람은 전날 하룻밤을 샌 사람보다 갑자기 지능이 더 낮아집니다. 판단 능력이 더 떨어지죠. 하룻밤을 샌 사람보다. 이게 핵심입니다. 이 결핍을 느낄 때는 그렇지 않을 때에 비해서 IQ 점수를 더 적게 기록한다는 말이죠. 투자를 할 때 그런 사람들이 있죠. 다음 달 생활비라든지 몇 달 뒤에 내야 되는 전세금 이런 것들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런 사람들은 시간에 결핍을 느끼는 사람들이죠. 근데 그런 사람들이 제대로 된 판단을 내리기가 어렵다는 거죠. 이 실험 결과를 놓고 봤을 때. 그래서 우리는 그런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하면 안 됩니다. 내가 지금 결핍 상황에 있다면은 제대로 된 판단을 내릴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게 합리적이죠.